와크 와크. <laughs> 아니, 여러분, 우리 몰입 좀 하자고요. 이거 슬픈 게임입니다, 여러분. 이거 마지막에 같이 우셔야 합니다. 꽤나 오래 걸렸네. 네가 떨어진 줄 알았어.
아, 안 돼!
경치감상 다. 어? 누구지? 응? 에? 어? 나 시끄러웠나? 어?
A few moments later.
아, 나. 잠깐. 제가 진짜 빡통인 게 저희 아빠가 오늘 저 반찬 가져다 주신다고 했었는데 제가 그걸 까먹고, 아, 잠깐만. 나 갔다 올게.
2,000 years later.
여러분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원래 아빠가 저희 집 그 비밀번호를 아시는데 제가 최근에 바꿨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가 안 맞으니까 계속 초인종을 눌렀던 거야. 내가 오늘 반찬 받기로 했는데. 안 돼, 너무 슬퍼. 잠깐만. 나 지금 투더문보다 이 상황이 너무 슬퍼. 너무 죄송해요. <laughs> 아빠 미안해. 방송하느라 까먹고 있었어.
냉동보리 뭐요?
미안해. 아, 진짜 눈물 나. 야! 야! <laughs> 아니 뭘. 아, 아니.
울지 마시요.
아니,
그래요. 앞으로 열심히 해서 효도합시다.
귀여우 어디 갔나요?
이 눈물 젖은 키라키라는 드셔보셨습니까? 이거는 키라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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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감사합니다. 10만 진짜 키라키라 키라키라.
이분 지금 콧물 방울방울 저 있을 듯.
윙크도 안 돼.